솔직하게 다 얘기를 대행사에서 월관리 50만 원이라고 하는 그 상품이 원가로 따지면 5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금액인 거거든요.
다 얘기, 다 얘기해.
자영업자분들이 결국 최종 피해자가 되더라.
근데 마케팅 쪽으로 되게 혁신을 잘 만들었더라고.
광고 상품들을 원가를 공개해서 이제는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도 경매 정도에 유통되는 단가에 광고 상품을 결제해서 쓰시면 된다.
짠!
네.
<laughs> 이렇게 시작이야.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잘생겼지?
아이돌 보신 거 아니에요?
그럴 줄 알았어. 너 소개해줘.
안녕하세요. 저는 자영업자분들을 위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 깡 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너무 잘하고 있어. 자영업자도 솔루션 주고, 그리고 얘가 화가 많이 나 있어. 너무 이 잘못된 것들을 바로 잡으려 하다 보니까 잠을 못 잔다 하더라. 특히 마케팅 쪽으로.
사실 이제 이 마케팅 쪽이 자영업자분들이 사기도 당하는 일이 많이 생기기도 하고,
최근에 OPD 얘랑 술을 먹었거든. 근데 마케팅 쪽으로 되게 혁신을 잘 만들었더라고. 아마 이 영상 나가면 너 괜찮냐? 엄청난 이 마케팅 회사들의 화살을 막 팍팍팍팍 이렇게 맞을 건데 괜찮냐고.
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중학교 때 만든 핸드폰 번호를 지금까지도 쓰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 어디에 내놔도 부끄러운 행동을 하고 산 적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공격을 당해도 상관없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 연락처가 안 바뀌었으면 왕따일 수도 있고, 우리 강규원 대표가 마케팅 쪽에서 기존에 있던 잘못된 행태들, 부조리들 적나라하게 다 파가지고 다 뜯어갖고 그걸 다 혁신을 했더라고. 난 너무 충격적이었어. 그래서 다 하나씩 이야기 좀 해줘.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할게요.
다 얘기, 다 얘기해.
일단 우리나라의 마케팅의 구조가 굉장히 잘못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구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해가기 쉽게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한 사과라는 상품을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마케팅의 구조에 대해서.
그래, 그래.
이 사과라는 상품을 원래 농장에서 이제 생산을 하죠. 이게 원가가 뭐 800원이 들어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지.
이게 경매인한테 갈 때 1000원이 될 것이고, 경매인에서 도매인한테 갈 때 1200원이 되고, 도매인이 이제 대형마트에 갈 때 1500원, 뭐 슈퍼마켓까지 간다 뭐 2000원, 이런 상품이 이제 소비자한테 전달되면 뭐 한 4,000원, 5,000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의 유통구조가 설계가 되는데, 자, 이 마케팅 판으로 오겠습니다. 자, 마케팅 판으로 오면 원청사, 실행사에서 어떤 상품을 800원에 개발을 했다고 치면 요게 이제 밑에 실행사, 큰 대행사 그런 데로 이제 뿌려줍니다. 왜 여기로 뿌려주냐? 여기서는 한 번에 뭐 10,000개, 20,000개씩을 막 핸들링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 큰 대행사가 또 밑에 대행사, 어떻게 보면은 일반적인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대행사에 또 그 상품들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대행사도 밑에 이제 대대대행사, 대대대대행사, 대대대대대행사 이런 식으로 같은 물건이 유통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되냐? 이 큰 업체에서는 이 밑에 있는 작은 규모의 업체랑을 상대를 하고 싶지 않아요. 왜? 일만 많고 귀찮게 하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하나가 이제 더 생기게 되는데, 문제는 이 경매인 도매인급의 대행사들도 소비자한테 물건을 판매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걸 4,000원에 판매하고 이 소형마트 대대대대행사 밑에도 4,000원에 판매를 하니까 이 소형마트에 있는 대대대대행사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마진을 많이 남길 수가 없는 구조죠.
그지.
이 윗선이랑 가격 경쟁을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의 마진을 위해서, 예를 들면 우리 소비자라고 하면 자영업자 사장님이 되겠죠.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국내산 사과 10개 주세요 라고 했으면 국내산 사과 10개를 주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중국산 사과 4개를 섞어 팔아버립니다. 혹은 국내산 사과 10개 달라고 했으면 10개 주면 되는데 국내산 사과 7개만 주거나 이런 식으로 본인들의 마진을 좀 챙겨 먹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러지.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는 이 대대대대행사들도 어떻게 보면 좀 한편으로 좀 불쌍하기도 합니다. 왜? 여기 실행사에서 국내산 사과를 실제로 10개를 주문한 대행사들도 있어요. 근데 여기 윗단에서 또 중국산 사과를 섞어서 줘버립니다. 근데 이 대대대행사들은 뭐가 뭔지를 잘 모르니까, 수준이 낮으니까 자기들도 사기를 당한지를 모르는 상태로 이런 상품들이 또 유통이 되고, 근데 결론적으로 최종 피해자는 누구냐? 우리 자영업자분들이 결국 최종 피해자가 되더라. 이런 폐해가 있다.
일반 자영업자들은 사업자를 내잖아, OPD. 그러면 최소 마케팅 회사에서 10군데에서 한 20군데는 전화가 와. 무조건 마케팅 하라고. 아, 노출 안 되시네요. 플레이스 이렇게 하시면 노출 당연히 안 되죠. 네이버 공식 대행사요. 막 이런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사기꾼들이 지금 많다고 얘기하는 거야.
물론 이제 모든 대행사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건강한 마케팅 대행사도 있는데 이 마케팅 대행사의 수준이 너무나 낮아요. 이 매장을 진짜로 어떻게 컨설팅을 해서 어떻게 구조를 가지고 이런 상품을 이렇게 해서 정직하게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상한 상품만 그냥 리워드만 판매하고 블로그만 그냥 배포한다고 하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사장님들은 알 수가 없잖아요. 사실은 이 마케팅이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이 매장에 맞게끔에 대한 설계가 들어가줘야 되는데 사실은 그렇게 설계를 할 수 있는 마케터가 과연 몇 명이나 있냐는 거죠. 예를 들면은 맘카페 뭐 침투 바이럴을 한다고 했을 때에도 그냥 맘카페 침투 배포거든요. 원가 뭐 10,000원, 10,000원 미만에도 쓸 수 있는 거를 이거를 무슨 프리미엄 맘카페 뭐 상품, 그러니까 사과로 따지면 무슨 뭐 지렁이 밭에서 뭐 키워가지고 금을 매겨서 키운 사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3만 원에 팔아먹고 전문 용어들을 갖다가 막 넣으면서 사실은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거지 않느냐.
<laughs> 지금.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마케팅판이 사기꾼 소리나 듣고 이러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서 제가 이 어플을 만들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결국 규원 대표는 10년 동안 장사를 해보니까 너도 마케팅으로 막 눈탱이도 많이 당했잖아.
네.
그래서 규원 대표가 이거를 계속 연구를 했던 거야. 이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없었어, 솔직히. 그 어플이라든지 한번 자랑해봐.
제가 이 캐치랭크라는 어플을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이버 플레이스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제 가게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해줘, 해줘.
저는 이제 강남역에서 이제 밥집을 하니까 뭐 혼밥을 치고 제 플레이스 URL을 여기다가 이제 기재를 하면 이런 식으로 제 매장의 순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
그 다음에 내 매장이 지금 저는 4등으로 나왔지만 뭐 19등으로 나오고 뭐 이런 경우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응,
그러면 우리 사장님이 원하는 키워드를 검색을 해서 다른 상위 매장들은 어떻지? 라고 보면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1등부터 한 5등까지의 매장을 우리가 벤치마킹을 한번 해본다는 거죠. 이 매장의 대표 키워드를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는 것도 있고, 여기 보시면 30일 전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자, 30일간 이 상위의 매장들은 방문자 리뷰나 블로그 리뷰 수가 몇 개나 쌓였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응, 응,
뭔 말이냐? 1등 매장들이 하는 것만 우리가 따라해도 어느 정도 순위를 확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걸 일단 먼저 파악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응.
대표 키워드부터 영수증 리뷰, 블로그 리뷰 개수 뭐 이런 것들을.
대박이다. 야, 너 돈 많이 들었겠다. 이거 프로그램,
이거 지금 개발자가 10명이 붙어 있습니다.
와, 미쳤다.
네.
대박이다.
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내 매장을 아까 플레이스 등록을 했으니까 등록을 하면 여기에 이제 내가 원하는 각종 키워드들을 넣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상태에서 이 알림 버튼을 누르면 해당 키워드에서 내 매장이 몇 위에 나오는지에 대한 순위가 매일매일 카톡으로 전송이 됩니다.
와, 이거 혁신이다.
이거는 혁신이 아니에요.
어?
이건 그냥 기본인 거예요.
아, 장난 아닌데? 잘, 응,
자, 이제 우리 자영업 사장님들이 가장 중요한 거죠. 자, 그럼 영수증 이렇게 많이 쌓은 것도 알겠고, 블로그 리뷰도 이렇게 중요한 것도 알겠어.
응, 응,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캠페인이라는 버튼을 눌러서 광고 상품으로 오게 되면 여기에 이제 리워드부터 각종 최적화 블로그라든지 뭐 블로그 기자단, 뭐 맘카페, 당근, 뭐 우리 자영업 사장님들이 반드시 써야 될 광고 상품들을 보기 좋게 그리고 원가를 공개해서 이렇게 다 써놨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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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진짜? 야, 이거 최초지 않냐?
근데 이거는 거의 최초라고 보시면 되죠.
야,
이제는 우리 자영업 사장님들도 어떻게 보면은 경매 정도에 유통되는 단가에 내 매장을 직접 광고상품을 결제해서 쓰시면 된다. 자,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이제 우리 리워드라는 걸 들어가게 되면 리워드를 쓰는 방법을 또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응, 응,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뭐 유입을 누르고 이 추천이라고 뜨는 투풀이라고 있는데 이 추천은 뭐냐? 지금 로직상 가장 안전하고 효과가 좋다라는 것들을 네이버 로직에 맞게 항상 여기다 세팅을 해놓을 겁니다.
어,
자, 그러면 이 투풀이라는 버튼을 누르고 키워드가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1등부터 한 5등까지의 키워드로 리워드 트래픽을 발생시키면 좋은데 추천 키워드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4위에 있는 이 키워드를 찾아줬고, 그리고 광고 기간 설정하고 일수량 설정하고 나오면 장바구니에 이거 하나 담아서 장바구니에 담던지 결제하기를 눌러서 바로 실행을 누르면 그냥 대행사 거칠 필요 없이 내가 내 매장을 안전하게 몇 개가 돌아가는구나를 보면서 할 수 있는 거고.
응, 응, 응. 아, 어, 진짜로? 어, 야, 대행사도 이거 쓰겠는데?
제가 1인 마케팅 대행사 강의를 하잖아요. 그 대행사들 쓰게 하려고 만든 거예요.
대단하다.
아무튼 여기에 보면 이제 뭐 최적화 블로그라든지 기자단 배포라든지 이런 게 있어요.
응,
이런 것도 이게 마케팅 대행사에서 판매하는 금액이 또 한 건당 5,000원, 뭐 10,000원, 여기에 또 이제 말을 붙여서 프리미엄 블로그 배포 이런 식으로 말장난 하는데 이거 사실은 원가 1,200원짜리다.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이거 그냥 쓰시면 되고. 자, 더 나아가서는 우리 뭐 맘카페 배포라든지 뭐 당근 우리 동네 생활 배포라든지 이런 것도 마찬가지 대행사에서 2만 원, 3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우리 원가 지금 6,500원, 12,000원, 사진 촬영하는 거 검증된 사진 작가 25만 원, 이런 식으로 그냥 실행사가 할 수 있는 최저의 원가로 우리 사장님들이 쓸 수 있게끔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쩔까. 대박. 사진작가 메뉴 사진 찍는 거 말하는 거잖아.
맞습니다.
원래 우피디 메뉴 사진 포토그래퍼가 하면 나는 계속 150만 원 주고 막 썼거든. 근데 여기서 진짜 2, 3, 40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잖아.
네.
야, 너 잘했다. 잘 만들었다. 나 여기 들어가서 쓸란다.
편하게 쓰시면 돼요.
그니까.
네, 편하게 쓰시면 되고, 왜냐 이 캠페인 같은 경우는 그냥 평생 무료로 쓸 수 있게끔 오픈을 해놓을 거니까.
여기서 무료로 쓸 수 있는 게 뭐야?
이 캠페인 상품.
무료는 요만큼 쥐똥만한 거 주고 뭐
이 쥐똥만한 이게 그냥 메인이에요. 이게.
파는 거 아니지 지금?
멤버십은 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 그래?
물론 해서 진짜로 좀 스마트하게 다른 매장도 보고 내 매장의 월 키워드 순위라든지 이런 것들을 스마트하게 운영하실 분들은 쓰시면 좋고, 이걸 안 써도 매장의 광고 상품들을 통해서 그냥 충분히 가능한 거니까 멤버십 가입을 안 하셔도 되고 하셔도 됩니다.
쓸 수 있는 거지. 아니, 그러면 개발자 10명 데리고 이렇게 개발했는데 뭐 먹고 사냐? 다 공짜로 풀면.
저는 사실 이제 규모의 경제를 봅니다. 뭔 말이냐, 자영업자 분들이 많이 쓰게 되면 제가 이제 아까 얘기한 이런 실행을 하시는 분들의 원가를 다운을 시킬 수가 있어요. 왜? 수량이 많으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그걸 통해서 어느 정도의 마진을 확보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이 사용자가 많으면 여기에 발생하는 광고 수익도 생길 거고, 여러 가지로 사실은 다른 수익으로도 저는 충분히 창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잘했어.
제가 지금 당장 뭐 굶어 죽진 않으니까요. 충분히 이 정도는 우리 자영업자분들을 위해서 제대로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거고, 그리고 이제 이 마케팅 대행사들에서 이제 사실은 상품을 판매하는 구조가 이제 월 관리라고 하죠.
너무 좋다.
월 관리 안에는 네이버 SEO 최적화라든지 사진을 변경한다든지 뭐 거기에 체험단을 몇 건을 보내주고 이런 식으로 좀 두리뭉실한 약간 묶음 상품의 판매가 이제 이루어지는데, 대행사에서 월관리 50만 원이라고 하는 그 상품이 사실은 원가로 따지면 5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금액인 거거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정확한 피드백과 이런 거를 과연 해주는 분들이 과연 계신가요? 왜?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은 잘 모르니까. 한마디로 이거 뭐 까먹는 상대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느낌의 대행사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그 화딱지 나서 지금 만든 거잖아.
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아예 그냥 가격 공개를 다 투명하게 해보려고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진짜 조금만 공부하면 다 쓸 수 있게끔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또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또 뭐 컨택을 하다 보면 어떤 데가 잠수를 타기도 하고 제대로 뭐 말도 안 해주고 뭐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이 상품을 다 결제를 하면 모든 실행사들에서 직접적인 컨택을 하게끔 다 만들어 드릴 거고, 그리고 그 상품에 하자가 발생했다, AS를 책임지고 <laughs> 해버린다.
그래. 많아, 많아, 많아.
왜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 결제한 금액에 대해서 제대로 뭔가가 안 됐다라고 하면 저희 쪽에서 이 실행사한테 돈이 안 나갑니다.
아, 이런 거구나.
그래서 이 사람이 실수를 하면 저희는 다른 업체로 AS들을 다 해줄 수가 있고, 이분은 여기서 빠져야 되는데 아마 그럴 분이 없겠죠. 왜? 이게 월에 몇 천 건씩을 그냥 건을 주는데 절대 포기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분이. 그거에 대한 AS에 대한 보증 이런 것들을 우리 캐치랭크가 할 수가 있다.
중간 역할에서 플랫폼 역할을 하는데 이런 것도 문제 안 되게끔 네가 잘 잡겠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대기업에서 하청을 두고 있는데 그 구조를 여기다가 심어 놔서 안전하게 하겠다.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피해보는 일은 없게 할 수 있다 라는 게 골조입니다.
결론은 너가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을 위해서 잘 만들었으니까 무료로 그냥 써주면 되는 거지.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근데 너 나중에 약속해. 그러니까 무료로 썼는데 나중에 막 돈 엄청 많이 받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일은 절대 없고요.
형도 그럼 의절이야 너. 형 안 만나.
아, 예, 알겠습니다.
원래 너 같은 이노베이터 혁신가들은 불편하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으려고 해서 온 거야. 형이 와달라고 요청한 거고. 그래서 혜택을 더 주라고.
<laughs>
<laughs> 다 무료로 해주는데 뭐 또 있겠어?
아, 사실 형님이 이제 얘기하시고 제가 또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강력한 혜택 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 줘. 그래.
그러면은 제가 이제 개발팀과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고,
해. 그래, 돌아갈까?
오케이.
긴밀하게 통화를 해.
아, 왜냐면 이게 진짜로 완전히 파격적인 혜택을 그냥 줘버려야겠다라고 지금 마음을 먹은 거거든요, 제가.
응. 멋있다.
첫 번째 혜택, 우리 영상을 보고 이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는 분들한테 일단 월 멤버십 금액은 100원, 첫 달은 당연히 100원에 쓰게 해드릴 거고, 자, 두 번째로는 이 코드로 가입하신 분들한테 이 광고 상품을 결제한 금액의 1% 적립을 해드릴 거고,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코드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 모든 구독자분들한테 코드를 하나 만들어 드릴 겁니다.
응.
코드가 자동 개설될 거예요. 그럼 그 코드로 내가 옆에 있는 지인 자영업자 사장님들을 가입을 시키거나 해서 그 자영업자 사장님이 캠페인을 결제한 금액의 5%를 코드를 발행한 사장님한테 캐시로 매달 쏴드리겠습니다.
응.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냥 총판 코드를 전부 다 드리겠다.
마일리지는 포인트가 아니라 돈으로 준다는 거지?
포인트로 적립이 되는데 언제든지 내가 출금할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뭐 얼마나 매력 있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광고 상품을 보통 우리가 한 50만 원 정도 쓰시는 분들이 내가 10명, 20명만 가입시킨다고 해도 그 돈이 이제 월에 1,000만 원, 뭐 2천만 원 정도씩의 가입자가 발생한다고 하면 달달이 저한테 50만 원에서 100만 원씩 매달 돈이 꽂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제 거를 한번 간략하게 이제 보여드린다고 하면 제 여러 지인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쓰고 계신데 이 화면을 그냥 보여드릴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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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10월 24일 기준으로만 해도 지금까지 이 포인트 1,080만 원이 10월 한 달간 지금 10월 1일부터 24일까지 누적된 거고, 보통 저희가 매월 한 1,500만 원 정도가 실제로 이제 저는 현금이 들어옵니다.
응,
사실은 이 총판 코드를 원래는 형님한테 드리려고만 했었어요.
근데 아니다. 이거 그냥 구독자분들한테 다 드려야겠다.
그래, 나한테 줘서 뭐하냐.
네, 그래서 이걸 사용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보면 대행사 원가의 상품도 다 쓰고 내 매장도 관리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수익까지 만들어주겠다. 그리고 그 수익을 받는 사람은 또 멤버십을 50% 할인된 가격에 쓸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 대표 너무 와줘서 고맙고 자영업자 사장님들 정말 잘 되게끔 해주려고 만든 어플이잖아. 한마디 해줘. 네가 느낀 게 있을 텐데 이거 만들면서.
지금 사실 경기가 너무나도 안 좋기 때문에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사실 이 고정비라고 할 게 줄일 것들이 많이 없다는 걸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맞아.
근데 어찌됐건 저찌됐건 지금은 마케팅을 하지는 않고 힘든 상황은 맞으니까 이거를 굳이 중간 유통 과정을 계속 겪으면서 비용을 지불하고 하는 게 저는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런 부분들을 좀 해결하고자 만든 어플이니까 내 매장은 내가 제일 잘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만 공부하고 이런 광고 상품들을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원가에 쓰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OPD 너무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막 광고하려면 최소 막 80에서 150, 200 달러거든. 근데 여기서는 지금 몇만 원 이런 걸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무튼 여러분, 제가 믿을 만한 동생이고요. 믿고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깡대표 한번 구독도 한번 해달라고.
알았어. 이거 그대로 해라. <laughs> 할 때.
제가 이제 깡대표 채널을 또 운영하고 있거든요. 우리 자영업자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 마케팅에 대한 정보들 항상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얘기 꼭 하고 싶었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러분.
아, 예.
계속 열심히 활동해줘. 아무튼 자영업자 우리 사장님들 건물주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한번 하자.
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